그럴수록 더 기대해보게 되는 거죠.
네, 그러면 두 분 대결 시작하겠습니다. 이분이 테를 진짜 빨리 타요. 나 알고 있었지만 볼 때마다 좀 놀랍습니다, 이분.
아, 처음부터 치명타가 터졌어요. 네, 에이미 분은 넘어졌다가 일어날 때 동선을 어떻게 할지 빨리빨리 머리 굴려서 움직이셔야 될 거예요.
제 컴퓨터에는 페토님 빨핑이거든요.
어, 저는 괜찮게 보이는데
네, 제 화면에도 지금 노핑이셔가지고
지금 한번 일단 진행해 볼까요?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어서.
일단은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진행하겠습니다. 이 시스티나가 닥세를 이기기엔 상당히 어려운 픽이죠. 버프가 있긴 한데 닥세 한 번 걸리면은 풀피를 깎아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요. 특히 마나 없을 때. 닥세님 상당히 빨라요.
핑, 핑 어떤 거 같으세요? 저는
네, 지금은 두 분 다 초핑입니다. 잘 맞는 것 같아요.
그쵸. 이게 시스가 총을 안 쓸 수는 없는데 총 쓸 때 좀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잘 쓰셔야겠죠.
그쵸, 총으로 견제를 해야 되는데 닥세는 뭐냐 위에서 오기 때문에 총을 쏴도 별로 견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땐 점공 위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와,
이
펠 나름 빨리 쓰신 것 같은데.
카운터 좋았어요 방금. 저런 식으로 점공 잔상 이용하면서 못 들어오게 때려야 되죠. 닥세 카운터가 잔상이거든요. 잔상이나 밀도가 있는 점공. 와, 방금 오토?
아, 카운터.
이런 식으로 오토 맞으면은 피가 훅 가기 때문에 땅에 있으면 안 돼요.
네,
그냥 항상 공중에.
네.
와, 방금 이필 예측 잘 들어갔죠?
이게 내가 언제 오토가 박힐지 모른다는 생각으로 그 평소에 짤디를 좀 많이 넣어주셔야 그래도 오토를 당해도 크게 역전되진 않을 거니까.
네, 맞아요. 에이미님 이기시려면 진짜 잘해야 돼요. 아, 방금 안 보여가지고.
아, 아쉽죠?
보였으면은 잡기 전 성공했을 텐데 말이죠.
그쵸.
안 보였어가지고.
와, 또 걸렸어요.
어,
와,
뭔가 기 잡을 거라고 예상을 하셨나 봐요.
그쵸. 바로 오토로 안 하고 잡기로 끊어버렸죠. 카운터 할까봐. 와, 몇 대를 맞은 거예요, 방금? 공중에서? 한 세 대를 맞은 것 같은데, 공중에서? 저분 손이 진짜 빨라요. 에러님. 와, 아, 이필 예, 예측했는데 빗나갔죠.
네, 카운터는 수밖에 없죠.
카운터는 좋아요.
네.
맞았다. 잡기. 네, 좋아요, 방금.
좋아요, 좋아요.
와, 에러님 너무 잘해요.
이렇게 총 쏘고도 바로 엉덩방아 찢지 말고.
그쵸. 찍지 말고 찍는 척 심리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네. 저는 일단 돌아가면서 보고 있긴 한데,
네, 저도 돌아가면서 보고 있어요.
네, 좋습니다.
닥세님 너무 화려해가지고 자꾸 닥세님한테 시선이 가네요.
아, 근데 그럼 너무 시야 어지럽지 않나요? <laughs> 저 좀 어지럽네요. 아, 안 돼.
와, 진짜. 이건 진짜 제가 에임이었으면은 당장 뛰쳐나가가지고 응원할 것 같아요.
아, 그래도, 아, 이게 또,
와, 네.
네, 좋아요.
두 분 수고하셨습니다.
힘내셨어요. 네.
진짜 잘하시네요, 에러님.
고생하셨습니다. 네, 다음 경기 두 분 전직 받았나요? 나 랭크 내려갔어.